자, 십삼 페이지에 십팔 번 또 다 풀어볼게. 자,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마이너스 일, 여기지 여기? 맞지? 숫자가 마이너스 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막 있지만 x란 말이야. x. 여기야 여기. 여기다가 전봇대 세워. 왼쪽에서 가서 꽝 부딪혀. 얼마? 얼마?
마이너스 일.
어, 마이너스 일. 이 번. 이 번은 뭡니까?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오른쪽에서 다가가래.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. 오른쪽에서 다가갈 거야. 저 멀리서 오자. 와서 슝 테, 텔레포트하고 다시 날아가서 슝 부딪혔어. 마지막에 부딪힌 것만 신경 쓰면 돼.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는 관심이 없단 말이야. 얼마?
마이너스
삼 번은 뭐 마이너스 일이겠지. 맞아? 마이너스 일로 가라는 거지? 얼마야? 마이너스 일. 되겠지?
일.
그러면 사 번은 일이겠네. 일. 일로 가면 돼?
네.
어, 일로 가면 되지? 일의 좌극한, 일의 우극한, 육 번 일. 맞아?
네.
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? 자, 일에다가 요번에 또 그림 바꿔서 전봇대를 여기다 세웁시다. 이렇게 세워서 왼쪽에서 다가가서 꽝 부딪혀버려. 슝 와서 펑 부딪혔어. 얼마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일. 오른쪽에서 가서 꽝 바로 부딪혀. 얼마?
이요.
이야, 이. 없는 거야. 그래서 됩니까? 육 번에서 끝나?
네.
육 번 끝.